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소리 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이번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애들아, 오늘은 우리 동물원으로 소풍 가는 날이에요. 동물원에 가기 위해서 우리가 지켜야 될 게 있는데 바로 안전! 안전이에요. 이 안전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동물원에 무서운 동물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우리 안전도 잘 지키고 재밌게 놀다가 옵시다.
와, 동물원이다. 헉! 와, 대박. 야, 나 야, 빨리 와봐. 저기 동물의 왕 라이언 킹이 있어.
아, 진짜? 어디, 어디, 어디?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오, 온다, 온다, 온다. 어, 왜?
사자가 우리한테 오고 있어.
아, 걱정하덜 말어. 여기 보면 울타리가 쳐져 있잖아. 쟤네는 절대 못 와.
아, 다행이다. 난 동물원이 처음이라 몰랐지. 울타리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럼 울타리는 안전을 위해서 꼭 필요하지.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구경하자.
응?
와, 와, 온 거 봐. 와.
진짜 크다.
와, 수염 진짜 길다.
와, 얼굴, 와.
친구들, 성우와 나이가 사자를 관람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울타리가 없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위험한 일들이 일어났을 거예요. 울타리가 있었기 때문에 성우와 나이는 안전하게 사자를 볼 수 있었어요. 울타리는 우리를 지켜주는 역할을 해요. 세상에는 우리의 몸과 영혼을 아프게 하고 다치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울타리처럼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다스리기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한밭제일 친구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울타리처럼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만을 믿으세요. 그리고 세상을 다스리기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와, 동물원이다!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오버했어.
여기 킹이 있어.
와, 진짜? 어디, 어디?
와, 저기 봐봐. 와, 대박.
아, 왜 웃어?
뭐야, 뭐야? 아, 내 웃는 게 자연스러워가지고 나는 연기인 줄 알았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입니다. 먼저 찬양을 다 같이 들어볼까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10장 28절 아멘. 이번에는 다 같이 찬양을 불러보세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10장 28절 아멘. 마지막으로 큰 목소리로 다 같이 불러볼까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10장 28절 아멘.